어진이가 추천해준 피스타치오 잼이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딴딴딴. 독일 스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Classic is the best. 감, 감자 이거 먹기 싫은데 버리기 아까우니까. 김치, 밥. 자, 오늘은 간장 비빔국수 먹어볼게요. 한 백, 백이십일 원? 흰자만 빼려다가 이게 무슨 상황인지. 원래 고명 같은 게 올라가야 되는데 그냥 귀찮아서 먹을게요. 삼 초 컷 해버렸는데요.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원래 집에만 있으려다가 화장, 화장실인데 그러려다가 그냥 나가보려고요. 카레 볶음밥.
어, 숟가락이 없, 어디 갔어?
혹시 이거 소스 그냥 요렇게 요렇게 뿌릴까?
아까 뭐 쓰지 않았어?
그럼 그럼.
좋아.
슝. 저 참고로 서브웨이 알바했어가지고 이런 소스 뿌리는 거 잘하는데 이상하게 나오네.
아 진짜?
에그마요 같은데요?
음...
<laughs> 소스 에그마요 같다.
하하.
음...
본 아울렛. 근데 독일 사람들은 진짜 젤리 진심인 것 같아.
미, 미쳐
어...
카트, 카트를 끌고 와서
있던데?
어.
그치?
다 담아. 이렇게.
아 진짜?
맞아.
카트 끌고 이렇게 와가지고 그래요.
진짜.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원팬 불닭 파스타 만들어 보려고요. 자, 재료는 베이컨 해야 되는데 그냥 스팸, 파스타, 우유, 치즈, 요거, 이, 이 양파는 아니고 가장 중요한 일회용이 좀 불닭 소스, 케찹, 참치. 자, 일단 한강 국물이거든요. 근데 뭐 두, 두고 봐요. 저 맛있게 먹을 겁니다. 냄새가 느껴지시나요? 냄새 고습 그 자체예요. 걸작입니다. 걸작. 너무 맛있어요. 이걸 처음 먹었을 때를 리액션 찍었어야 되는데. 싹 비워보겠습니다. Clear. Guten Morgen. 온, 앞으로는 인사할 때마다 독일어 좀 써보려고요. 여러분들 뇌리에 박히게. 저는 왜 이렇게 뿌였지? 저는 오늘 학교 가야 학교. 근데 너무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고 가려고요. See you. 아침 먹기 귀찮을 때 먹는 법. 우유를 컵에 붓는다. 그래놀라를 컵에 붓는다. 그러면 아침 완성.
날씨가 진짜 좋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날씨가 좋다고 하는 이유가 독일이 비가 진짜 많이 오거든요. 오늘은 뭔가 노트북 들고 어디 카페에서 느낌 있게 작업하는 그런 상상을 하고 싶네요. Tschüss. 여러분들 이제 풍경 질리시죠? 사실 저도 질려서 이젠 그건 안 만들라고요. 좀 더 알찬 컨텐츠 만들어 볼게요. 첫 제육볶음 맛있어요. 아, 제육볶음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기분 좋아가지고 시간 남기려고 그냥 이렇게 말 천천히 해야 되는데, 하여튼 제육볶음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게 잘 먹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마리아랑 의유 씨가 맛있대요. 안녕. 하, 하이요. 오늘은 수업 듣고 와서 판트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See you. 여러분, 무슨 서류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좀 확인해 볼게요. 이놈 생긴 게 무섭게 생기지 않았어요? 네, 다행히 그냥 그 식별번호 뭐 그런 거였고요. 자, 공보험. 짜파게티 아까 진짜 맛있게 만들었는데 귀찮아서 안 찍었거든요. 저녁은 계란볶음밥. 해외 살면 좋은 점. 저녁 아홉 시인데 챔피언스리그 볼 수 있음. 참 예술이군요. 예술이야. 토마스를 깨달았습니다. 해피. 오늘의 점심. 안녕하세요, 성우예요. 다름이 아니라 지연이, 강지연이 썸네일 잘 만들었다고 칭찬해줘서 자랑하고 싶어서 영상 남기는데, 저 이렇게 항상 그림으로 그리거든요. 특히 얘는 좀 잘려가지고 아쉬운데 이렇게 됐고, 얘를 이렇게도 생각했었고, 이거 다 형들, 누, 형들 누나들이 준 선물 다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 번만 읊고 가면 정이 형, 뭐 기열이 형, 소림이 누나, 저희 사촌 형 브랜드, 뭐 또 은하 다 주신 선물들 너무 잘 쓰고 있다고 전달하고 싶었고, 요거 나름 웃기게 하려고 되게 노력한 거거든요. 오케이, 요거 요거 이거는 저도 좀 충격 먹었고, 요거도 그러게요. 앞으로는 약간 여행 다니면 요거 구 번처럼 다 평가 좀 남겨볼까 생각 중이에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왕 이렇게 화면 녹화로 막 하는 김에 제가 하고 있는 것도 그냥
기록하고 싶어서 이거는 이제 여기 브이로그 피드백이고요. 받은 피드백이 가로 세로 비율, 자막 뭐 검은색에서 흰색 뭐 약간 이런 생각보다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좀 고민인 게 약간
제가 아마 편집도 이렇게 할 거지만 쓸모없는 말들 이렇게 컷 편집 있잖아요. 막 말 끊임없이 나오는 거 그거를 할지 말지 고민이고 아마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 말고 아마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말하겠죠?
아이디어들 뭐 사실 달신님 너무 멋있는 것 같아서 저보다 어리시긴 한데 되게 막 이렇게 해외에서 자주 쓰는 단어 세 가지, 뭐 아이스 브레이킹 때 가장 많이 오는 세 가지, 뭐 pro, professor, 뭐 닥터 이런 거 다 알려드리고 싶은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저 그 카메라 앞에 대고 잘 못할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뭐 어쨌든 또 이제 컨셉들 먹는 거 이거 보니까 곽지부님이 예술의 도시는 사실 별로 재미없는 것 같고 저한테 축구 관람이 저한테는 제일 중요한데 시즌이 끝났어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볼 수 있는 게 없고 아 맞아, 이거 이거 이것도 좀 열심히 찾아야 되는데 아마 이 영상 편집할 때쯤에 또 다시 한번 열심히 찾겠네요. 가고 싶은 나라는 또 음식 위주로 하면 될 것 같고 맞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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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원에서 씨투 영어 레벨 알려주는 거 독일어 조금씩 알려주는 이거 슬랭 같은 거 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서 기각. 영국이 왜 이피엘을 발견 아 이거 이건 그냥 별거 아닌데 지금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 서머타임이라는 게 지구의 자전축 뭐 유도 이런 거 어쨌든 뭐 그것 때문에 여기 유럽은 되게 어, 낮이 엄청 길고 낮이 거의 막 아침 일곱 시부터 한 이십이 시? 이십, 네, 거의 길게는 이 정도까지 거의 해가 떠 있거든요.
해가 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피엘을 밤에 볼 때도 막 그렇게 밝은 거예요. 시간대가 이상해도.
아 제가 되고 싶은 목표가 이 밥 먹을 때 틀어놓기 좋은 영상. 요새 제가 밥을 혼자 많이 먹거든요. 근데 맨날 해먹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영상을 보면서 먹게 되는데 영상이 제가 되면 좋지 않을까. 그 플러스 아마 그 덴마크 여행부터 좀 기록할 텐데 썸네일을 좀 약간 제 평가 별점 주고 어, 숙소도 해야 되는데 좀 귀찮네요. 어쨌든 나중에 뭐 댓글에 막 이렇게 정보 필요하신 분들 있으니까 그거 좀 준다는 느낌으로 하고 독일어 슬랭? 아, 이거 아까 있었는데 아 이거 지금 좀 알려드리면
그다음에 mach kein Auge, 이게 unbelievable 이라는 뜻. 사실 잘 안 써요. 뭐 bastic, your face is bastic 그러면 너 얼굴 역겹다. 여러분한테 하는 소리는 아니고요. 다음에 auf meinen Nacken, 내가 이거 살게. 약간 이런 느낌. 사실 잘 모르겠네요. 다음에 vielen lieben Dank, 이거 Dank가 danke equal thank you거든요. 그래서 muchas gracias 이거랑 비슷한 느낌? 매우 매우 감사합니다 이런 느낌.
사실 이건 잘 모르겠어요. 저도 맞는지 안 맞는지. 어쨌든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요거 하나 알려드리면 sincerely 성우오, 외국에 메일 보낼 때 이거 보내면은 되게 예의 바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바이!
안녕하세요, 성우입니다. 제가 조명 앞에 있으니까 확실히 머리가 뭐 완전 그렇네요. 어쨌든 제가 그 뭐냐 다시 그 아 그 네, 김치 말이국수 만들려고 하거든요. 그 메뉴 어, 좀 괜찮은데? 어쨌든 그 메뉴 막 만들고 하는 것도 다 찍고 싶은데 핸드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양념장 만들고 뭐 이런 거는 그냥 그냥 완성하고 찍을게요.
아니다, 그냥 기억력 테스트 할 김에 고추장 한 스푼, 진간장 두 스푼, 돈가스 소스 쬐끔, 고춧가루 한 스푼, 참기름 둘, 다, 참기름 하나, 다음에 설탕 둘, 그 다음 김치 세 숟갈. 오케이. 자, 가봅니다. 그 양념장은 했는데 초 안 넣었거든요. 그럼 뭐 별 차이 없겠죠 뭐. 김치 물 끓는 중. 차라락. 냠냠냠냠냠. 합격. 아까 셀카 찍은 게 다 일 분 전이었거든요. 어, 맛있다. 저는 그 인터내셔널 어쩌고 저쩌고 뭐, 뭐 있거든요. 그거 하고 아마 힙합 춤 추러 갈 것 같아요. 말 걸기 너무 힘들어 보여요.
레알 마드리드가 올라간 걸 보고서 드디어 언박싱을 합니다. 이거 노트북 거치대거든요. 자, 이거 편집할 때 생각보다 눈 많이 써가지고
네, 깔끔하게 이렇게 포장되어 있고요. 아마존에서 십일 점 구 유로 주고 샀습니다. 양손으로 할게요. 우, 우, 끝, 끝입니다. 확실히 높아졌네요. 그리고 손도 뭔가 좀 편한 것 같고 산 것 같아요. 따봉. 바지 말리는 천재적인 방법. 대박이지 않아요?